오늘은 오후부터 중북부 지역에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저녁에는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남부, 충청 북부로 확대돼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내륙을 중심으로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중부지방은 오후부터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흐리겠고 남부지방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낮 기온은 이십일 도에서 이십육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으나 내륙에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이상으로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오후부터 서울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 비가 시작돼 저녁에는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남부, 충청 북부로 확대돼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전라도와 경북 북부에도 확대돼 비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상 강수량은 중부지방과 전라도, 경북 북부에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개천절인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전라도와 경북 북부에 비가 오겠습니다. 한편 제주도는 내일 늦은 밤부터 일요일 오전 사이에 비가 오겠습니다. 즐거운 추석 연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남은 연휴 기간 동안 코로나십구 재확산 예방을 위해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곳곳에 비 소식이 있는 만큼 귀성길 교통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